안녕하세요. 세라니트입니다. 이번에는 여러분과 함께 모티브 잇기를 해볼 건데요. 이번에 올려진 패키지 모티브 가디건을 좀 더 쉽게 하시라고 제가 올려드리는 거예요. 이제 모티브 잇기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오늘 배울 거는 사슬뜨기를 이용한 모티브 잇기예요. 그 모티브 이으실 때 사슬칸을 이 모티브 하나에 전체를 다 돌려 놓으세요. 그러니까 이 사슬칸은 어떻게 뜰 것인가, 몇 코씩 할 것인가는 도안에 있기 때문에 이제 그거 참고하시고요. 먼저 연결하실 때에는 이거 하나를 온전하게 다 떠놓은 상태에서 연결하시는 거예요. 이제 그 전에 이제 제가 또 이제 알려드릴 게 뭐냐면은, 지금 이 모티브가 이제 마무리 단계인데 보통 이 코 사이에 사슬이 한 개 있고 요 모서리 부분에는 사슬이 세 코가 있어요. 요 중간에 없는 경우도 있는데 요 모서리 사슬 세 코 이 부분에 이게 이제 모티브가 끝나는 거면 사슬 떠서 빼뜨기를 끝내면 되는데, 지금 이 아이는 이 모티브 끝나고 그 위에 사슬뜨기를 하면서 연결을 해줘야 돼요. 그래서 이게 끝난 게 아니에요. 이럴 때는 이제 그 위에 뭔가를 떠야 할 경우에는 사슬뜨기가 아니고 이제 한길긴뜨기를 뜰 건데요. 왜 한길긴뜨기냐면은 이 연결이 짧은 뜨기인 경우도 있고 그냥 긴 뜨기인 경우도 있어요. 그거는 요 모서리의 코가 몇 코인가에 따라 달라지는 거예요. 지금 여기는 사슬이 세 코예요. 사슬이 세 코는 한길긴뜨기 한 코의 크기와 같아요. 그러니까 길이가 같은 거죠. 그래서 여기는 한길긴뜨기로 요 빼뜨기 할 위치에 찔러서 떠주시면 이 코가 이 끝이 아닌 이 모서리의 중앙에 와 있게 돼요. 여기서부터 이 사슬뜨기를 할 거예요. 이 도안의 사슬뜨기는 4코씩이에요. 여기서 모서리부터 사슬 4코를 떠서 그 자리에 짧은뜨기를 하게 되면 이 모서리가 만들어지게 되죠. 지금 여러분들은 한길긴뜨기, 사슬뜨기를 다 아시기 때문에 요 뜨는 거는 제가 빠르게 진행하고요. 궁금해하실 사항만 제가 천천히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제 요거는 제가 이제 한 줄을 떠볼게요.
네, 이렇게 왔을 때 이제 완전체 떠놓은 이 모티브에 연결하시는 거예요. 모서리부터 연결하시는데, 제가 아까 사슬코가 4코라고 했잖아요. 그 4코의 절반인 2코만 뜨시고요. 이 떠놓은 모서리 요 가운데, 그러니까 모서리에 그 홀로 바늘을 찔러 넣으세요. 그래서 지금 뜬 사슬 코를 위로 빼주세요. 네, 이 상태에서 4코 중에서 2코만 떴기 때문에 나머지 사슬 2개를 뜨시고요. 이제 그 자리에 넣게 되면 이제 모서리 뜨기가 되니까 이렇게 모서리가 연결이 됐어요. 이제 그 다음에는 이 면을 이제 붙일 차례예요. 네, 여기서 똑같이 사슬 2개만 뜨셔가지고 이 떠진 모티브 사슬칸에 그 다음 칸에 넣어서 또 코를 빼내고 나머지 2개 뜨시고 이제 그 다음 홀, 그 다음 홀로 이제 퐁당 찔러서 뜨시는 거예요. 네, 이렇게. 그리고 여기 홀 퐁당 다시 넣어서 하고, 네, 이렇게 이제 모서리까지 왔어요. 다시 사슬 2개 하고 이때 끝에 모서리 여기다 넣어서 똑같이 2개 떠주시고요. 그 자리에다가 짧은뜨기 하시면 이렇게 한 면이 연결이 돼 있죠. 이제 그 다음에 이 나머지 사슬칸도 이제 똑같이 떠서 이제 끝까지 오실 거예요. 제가 또 빠르게 가볼게요. 네, 여기까지 왔는데 이 부분 여기서는 어디 빼뜨기를 하냐면은 여기 보면 아까 한길긴뜨기 했던 이제 코 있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여기 구멍이 이렇게 보일 거예요. 한길긴뜨기 코예요. 여기서 찔러서 빼뜨기 하시고 이제 사슬 2개를 떠서 잘라주세요. 네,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손도비로 밀어서 이제 매듭을 지으시고, 이제 이렇게 끝났는데, 그러니까 이런 매듭들 있잖아요. 여기 시작과 끝이 있잖아요. 이런 매듭들은 같은 색끼리 이렇게 묶어주세요. 이렇게 묶어주시면은 이 묶을 때 일자 매듭을 아마 영상에 많이 있을 거예요. 그럼 절대 풀리지 않거든요. 이렇게 묶으신 다음에 짧게 잘라주세요. 이렇게 안으로 감추는 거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. 사용하거나 세탁을 하게 되면 다 기어 나와요. 이렇게 매듭으로 깔끔하게 정리하시는 게 훨씬 깨끗해요. 네, 이렇게 해서 이제 모티브가 연결이 쭉 되겠죠. 옆으로 이제 쭉 이어놓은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뭔가 뜰 때는 또 그 다음 칸을 올려야 되는 거잖아요. 이제 또 그 다음 칸을 이제 이렇게 하나씩 올려주셔야 돼요. 네, 이거 어떻게 올리는지 또 한번 해볼게요. 네, 빨간색부터 해볼까요? 네, 여기서 이쪽 면까지 가는 건 똑같아요. 여기서 궁금한 거는 바로 이 부분이에요. 여기를 어떻게 어디를 찔러서 연결해야 할지 이제 그 궁금한 것까지만 제가 또 빠르게 가볼게요. 요거는 다 아시니까 지금 배워서. 네, 이렇게 왔는데요. 원래 그 가디건, 모티브 가디건의 바탕색은 민트색 한 가지 통일되어 있어요. 네, 그런데 지금 제가 이렇게 색깔을 바꾼 이유는 여러분들 좀 구분이 빨리 하시라고 색깔을 바꾼 거예요. 이제 여기서 어디를 찔러야 할지, 이 구멍인지 이 구멍인지 여긴지 헷갈려요. 여기다 하는 건 사실 무리가 없는데 정 가운데라 여기다 하시게 되면은 이 매듭이 굉장히 두꺼워져요. 이제 그 다음 거 할 때 또 두꺼워지겠죠. 이럴 때 그 두꺼움 방지하기 위해서 요 사이를 찾으셔야 돼요. 그러니까 요 사이, 이게 어디냐면 요 핑크색과 그 연노랑색의 그 사이거든요. 요 틈. 그러니까 이거를 헷갈리시면은 요 오른쪽에 있는 요 코를 들어 올려 보세요. 들어 올려서 이 노란 칸 안을 이렇게 찔러 보세요. 네, 그러면 가운데가 잡혀요. 다시 요 핑크색 오른쪽에 있는 사색칸 들어 올리고 이 왼쪽에 있는 이 노란 칸 안으로 바늘을 찌르면 요 가운데가 바늘에 들어가 있어요. 네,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똑같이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는 거예요.
네, 이것도 이제 연결됐으니까 제가 또 빠르게 진행해 볼게요. 네, 이렇게 해서 이제 사슬 두 개 하고 제가 끊었어요. 네, 이럴 때 손톱이 그러니까 이 상태가 아니고 이렇게 되게 당기시면 매듭이 절대 풀리지 않아요. 네, 이렇게 해서 또 마무리 지으시고요. 지금은 어떻게 연결할 거냐면은 지금 이제 또 이렇게 이렇게 연결할 거예요. 여기만 붙으면 안 되겠죠. 밑에만 붙으면 안 되고 이제 이 옆면까지 붙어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옆면도 붙이고 이 밑에도 붙이고, 네, 이렇게 해야 돼요. 네, 이것도 어떻게 할까요? 이제 이쪽부터 이제 붙여보면 되겠죠. 이제 똑같이 뜨시고 이제 이렇게 잇기 좋은 방향으로 틀어서 사슬 두 개 뜨고 똑같이 이 윗부분부터 연결을 갈 거예요. 이것 연결하는 거는 똑같아요. 이제 또 요 가운데 어떻게 연결할 건가 이제 그것만 유심히 보시면 돼요. 네, 이 부분이에요. 네, 여기 왔어요. 이제 옆면이 이쪽에 붙어 있고 이제 가운데 왔는데 여기서도 아까 그 노란 것과 핑크색 그 사이로 지금 요 빨간색을 떴어요. 지금 이게 각자 다른 색이니까 이제 구분이 편한데 전부 같은 색이면은 좀 헷갈리긴 하실 거예요. 어쨌든 요 빨간색이 들어가 있는 이 사이에 다시 넣으시면 되거든요. 이제 그런데 이 같은 색이면 구분이 안 돼가지고 이 구멍이 맞는지 금방 안 보일 수도 있어요. 이럴 때는 사실 요 빨간 거 코 있죠? 요 빨간색으로 나온 요 가장 여기 올라온 코, 그냥 얘를 찔러서 이렇게 얘를 이쪽으로 겉에서 보여서 이렇게 찔러서 뜨셔도, 찔러서 연결이 돼도 이렇게 무리가 없어요. 그렇죠? 오히려 이게 더 여기 요 가운데 이렇게 불룩 튀어나오는 그런 연결 매듭이 안 보여서 편할 수가 있어요. 네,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우리가 정 가운데로 들어가야 한다면 아까 핑크색과 노란색 사이에 이 빨간색 코를 찔러서 빼댔어요. 여기를 말하는 거죠. 이제 여기가 찾기도 불편하고 시간이 걸린다고 하시면은 그냥 요 아까 빨간색 모티브 연결했던 요 코 있죠? 보이는 코. 요 보이는 코 이렇게 사슬 모양으로 보이는 코 있잖아요. 얘를 이렇게 찔러주세요. 이렇게 사슬 코 한 가닥을 찔러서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빼주세요. 네, 예, 이거는 아까처럼 요 가운데 정가운데 찔러서 하시던가 아니면은 요 코에 찔러서 이제 똑같이 이제 진행하라는 말씀인데, 여기서 강조하고 하려는 제가 말씀 뭐냐면은 이렇게 이 홀로 들어가시는 거는 이제 피해야 한다는 거예요. 이 가운데 홀로 들어가게 되면은 이 서로 크로스된 부분, 이 네 개의 모티브가 크로스된 부분이 굉장히 두꺼워지거나 아니면 반대 옆에 있는 이 모서리로 들어가게 되면은 이 가운데가 구멍이 뻥 뚫어지게 되면서 이 각이 딱 맞아 떨어지지도 않아요. 아셨죠? 네, 이렇게 하셔서 이제 나머지 이동하시는 거예요. 똑같이 이제 이동해 볼게요. 이제 니은자로 지금 연결이 되고 있는 거예요.
네, 이렇게 아까처럼 여기 한길긴뜨기 했던 이 부분 코에, 여기 코에 찔러서 한길긴뜨기 코 찔러서 빼뜨기 하시고 사슬 하나 두 개 떠서 실 자르고 확 빼서 매듭 짓고 이제 뒤에서 서로 묶어서 매듭. 네, 이렇게 이제 모티브 하나하나가 만들어지는 거예요. 네, 이렇게 앉으셨죠. 제가 지금 시원한 부분을 긁어드렸나요? 저는 이제 늘 말씀드리지만 독학을 했기 때문에 이걸 이제 혼자 터득하는 하면서 참 갈등을 많았어요. 이게 어떻게 해야지 되는지. 이제 제가 혼자 독학할 때는 이런 영상 같은 건 당연히 없었고요. 그냥 종이에 이제 그려진 그림도 이제 선명하지도 않고 사실 이런 거는 있지도 않았어요. 근데 이제 이렇게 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은 영상 보시면서 갈등 없이 좀 더 예쁘고 쉽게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. 네, 그러면 오늘도 수고하셨고요. 다음 시간에 더 좋은 강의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